뇌와 심장 건강에 좋은 올리브오일 효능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은 산화 방지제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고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건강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올리브오일의 산화 방지제는 다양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는 자유라디칼로부터 세포 손상을 막아줍니다. 특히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이 버진이나 퓨어 등급의 올리브오일보다 가공이 적어 강력한 항산화제인 폴리페놀이 가장 많이 함유되어 있어 더 큰 효능을 합니다. 올리브오일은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항산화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입니다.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고 트랜스 지방이 없으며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발열점이 낮아 조리용으로 사용하기보다는 직접 섭취하거나 샐러드 드레싱으로 사용을 합니다. 두 번째는 버진 올리브오일입니다. 이 오일은 엑스트라 버진을 짜고 난 후 한 번 더 짜낸 오일을 말합니다. 엑스트라 버진보다 향도 적고 항산화 성분도 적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버진 등급은 나물을 무칠 때 사용을 하거나 파스타나 생선 요리 등 낮은 온도로 오랜 시간 조리를 하는 요리에 사용을 합니다. 세 번째는 퓨어 등급 올리브오일입니다. 마트에서 구할 수 있는 대부분의 올리브오일이 이 퓨어 등급인데요. 발열점이 백팔십에서 이백사십 도로 높은 발열점을 가지고 있어 식용유 대용이나 튀김 요리를 할 때 사용을 합니다. 올리브오일은 주로 단일 불포화 지방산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특히 오메가 나인으로 알려진 올레산이 함유되어 있어 심장 건강에 좋은 효능을 하며 건강 문제에 영향을 주는 자유라디칼로 인한 산화 스트레스를 억제해줍니다. 단일 불포화 지방은 여러 연구에서도 밝혀졌듯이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높이며 중성지방은 감소시키는 효능이 있습니다. 이런 효능으로 심장병, 뇌졸중과 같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켜줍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의 어떤 효능 때문에 심장병에 좋은 영향을 주는 걸까요? 올리브오일은 심장병 원인이 되는 신체 염증 수치를 감소시켜줍니다. 그리고 혈관 내벽을 강화해주고 심장마비와 뇌졸중의 주요 원인이 되는 혈액 응고를 예방해줍니다. 혈압을 낮춘다는 연구도 있는데요. 고혈압 환자를 대상으로 올리브오일을 섭취하였더니 혈압을 크게 낮추고 약물의 필요성을 사십팔 퍼센트 줄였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연구원들은 올리브오일이 인체에서 산화질소 이용률을 높여 동맥을 확장시켜 혈압을 낮추는 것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도의 한 연구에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과 지질을 개선하는 특정 약물과 비교를 한 연구가 있는데요. 육 주 동안 섭취를 하여 지질 약물의 경우 좋은 콜레스테롤이 평균 십이 퍼센트 증가하였고 지질은 평균 삼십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으며, 올리브오일을 섭취한 그룹은 지질이 평균 이십 퍼센트 감소하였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평균 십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연구원들은 건강한 식단에 올리브오일을 포함시킨다면 약물의 부작용 없이 지질 개선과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밝혔습니다. 뇌 건강에도 좋은 효능을 합니다. 뇌는 주로 지방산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기분을 조절하고 여러 가지 업무 수행과 기억력 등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필수 지방산 섭취가 필요합니다. 필수 지방산 섭취를 위한 음식들 뿐만 아니라 올리브오일 역시 두뇌에 좋은 음식으로 집중력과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올리브오일은 두뇌 건강과 관련이 있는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노화로 인한 두뇌 기능 저하를 억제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도에 한 연구에서 알츠하이머병의 잠재적인 예방을 위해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오일이 어떤 영향을 주는지 연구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연구를 진행한 전문가들은 올리브오일이 뇌의 혈관을 보호하는 효능이 있어 알츠하이머병을 예방하기 위한 식단에 포함시키는 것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알츠하이머병의 특징 중 하나로 뇌의 특정 뉴런에 베타 아밀로이드 플라크라는 단백질 엉킴이 축적이 되는데요. 한 연구에서 이 올리브오일이 이러한 플라크가 축적되는 것을 억제하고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이 관찰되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의 동물 연구에서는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오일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천연 페놀 물질인 올레오칸탈이 알츠하이머병의 진행을 늦춰주고 중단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대상으로 한 통제된 연구에서는 올리브오일이 풍부한 식단이 뇌 기능을 향상시키고 인지장애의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우울증과 같은 기분 문제에도 좋은 효능을 하는데요. 이 건강한 지방 성분은 호르몬 균형과 항염증 효능이 있어 신경전달 물질의 기능장애를 예방해줍니다. 그리고 필수 지방산이 적은 식단이 우울증과 불안감을 발생시키기도 하는데요. 이천십일 년도에 스페인의 한 대학교의 연구에서는 트랜스 지방 섭취가 우울증의 위험을 증가시키고 단일 불포화 지방과 다중 불포화 지방 섭취가 우울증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당뇨에도 도움이 되는데요. 올리브오일은 나쁜 콜레스테롤 감소와 항염증 효능, 그리고 혈당 관리에도 도움이 된다는 연구들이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도의 연구에서 당뇨병 환자들의 올리브오일 섭취가 당화혈색소 수치를 감소시키고 공복혈당 수준을 현저하게 낮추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전문가들은 올리브오일의 올레산이 포도당이 세포로 이동하는 것을 도와 혈당 조절에 좋은 영향을 주고 당뇨병의 문제점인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시킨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인슐린 생산과 분비 역할을 하는 베타세포가 파괴되는 것을 방지해주고 정기적으로 올리브오일을 섭취할 경우 신체 인슐린 기능 향상과 당뇨병 관리에 많은 도움을 준다고 밝혔습니다. 도움이 되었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